우리가 5월 가정의 달 한 달 동안 이제 가정에 관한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설교 제목을 주보에 있는 것하고 좀 바꿨는데요. 사랑의 은사를 배우라, 사랑의 은사를 배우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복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에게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것이 뭐라 생각하세요? 네, 저는 그게 사랑이라 생각합니다. 사랑이 제일로 중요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모두 동의하실 텐데요. 어떤 공동체이든지, 그것이 교회든지 가정이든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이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매 절마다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영어로 nothing이라고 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nothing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아무리 은사가 많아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또 성경에 지식이 많아서 성경을 줄줄줄 암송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구제를 하고 봉사를 하고 선한 일을 아무리 많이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에 사랑이 없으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아무리 가정이 돈이 많고 재산이 많고 또 뭐 대단한 가문일지라도 가정 안에 사랑이 없으면 온전한 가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 신학교 동기 목사가 저에게 했던 이야기인데요. 이 목사가 강남 지역에서 교회를 섬기고 있는데 어느 날 장례식에 조문을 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상황을 본 거예요. 이렇게 보는데 형제들이 다 따로따로 앉아 있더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애도하고 슬퍼하고 이렇게 모여 있는 게 아니라 다 따로따로 흩어져 있는데 뭔가 모의하듯이 속닥속닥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보는 게 너무 이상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했더니 이 아버지가 재산이 많았는데 그 유산 상속을 자기들이 조금 더 받겠다고 다툼이 나고 싸움이 난 거예요. 지금 아버지를 잘 보내드려야 하는 이 상황 속에서 슬퍼하고 애도하고 사랑이 가족끼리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싸우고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세상에 돈이 뭔지, 돈이 아무리 많아도 가정 안에 사랑이 없고 화목이 없으면 nothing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세요? 사랑으로 충만하십니까? 네. 아멘 2명 나왔습니다. 네. 참 그런데 솔직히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대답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사랑이 라는 이 말을 쓰기는 많이 써요. 얼마나 많이 씁니까? 그런데 정작 사랑이 정확하게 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도대체 사랑이 뭔가? 말은 많이 하는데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에리히 프롬이라는 유명한 작가가 쓴 베스트셀러가 있어요. 사랑의 기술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사랑에 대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어떤 단순한 감정, 느낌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감정이라는 게 뭐예요? 슬프고 화나고 기쁘고, 저절로 내 안에 생기는 어떤 느낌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는 감정이라고 하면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저절로 우리 안에 생기는 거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에리히 프롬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기술이다. 기술이다. 그러면 기술이란 뭐예요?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미용 기술, 용접 기술, 전기 기술. 기술은 뭐예요? 내가 노력해서 배워서 얻는, 습득하는 것이죠. 노력해서 얻는 것이 기술입니다. 동시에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기술입니다. 사랑이 그렇다는 거예요. 종합하면 사랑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 노력해서 얻는 거라는 거예요. 또 사랑은 능력인데 특별히 인생의 문제, 그 중에서도 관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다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랑은 저절로 생기는 감정, 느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사랑을 배워야 합니다, 이런 말을 하면 너무 이상하게 들리는 거예요. 사랑은 저절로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면 가슴이 설레고 심장이 뛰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요.
근데 과학적으로 보면 이런 현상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데, 도파민이라고 하는 물질이 분비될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난대요. 도파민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건강 프로그램 이런 데 보면 자주 나오는 용어입니다. 도파민. 이 도파민이라고 하는 물질은 활성화 물질인데 이게 뇌에서 분비가 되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가슴이 벌렁벌렁거리고, 예, 그래서 잠도 못 자고 또 밤새도록 이야기할 수 있는 에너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여기 계신 뭐 결혼생활 10년, 20년, 30년 해보신 분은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런 두근거림이나 마음의 설레임이 얼마나 갑니까? 얼마나 가셨어요? 보통 사랑의 유효기간을 길어야 3년, 짧으면 3개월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거 지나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게 짧을까요? 좀 오래 가면 좋을 텐데 왜 그렇게 짧을까요? 도파민이 어느 정도 나오다가 곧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의 원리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이 도파민이 계속 나오면 우리 건강에 굉장히 해로운 거예요. 사람 몸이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결혼하고 애 낳고 사는데 남편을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겁니다. 눈만 쳐다봐도 계속 심장이 벌렁벌렁거려요. 이렇게 계속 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래 못 사는 거예요. 빨리 죽습니다. 건강에 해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느 정도 나오다가 멈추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우리가 사랑을 단순한 감정이라고 한다면 우리 안에 도파민이 나올 때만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도파민이 있을 때만 우리에게 사랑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그런 게 아닙니다. 단순한 호르몬 작용이 아니죠. 어떤 종족 번식을 위한 본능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훨씬 더 고차원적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사랑은 저절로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배우고 익혀야 하는 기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라는 말을 우리가 잘 아는 성경적 용어로 바꾸면 은사가 되는 거예요. 은사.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자, 사랑이 뭔가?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은사라는 거예요. 가장 큰 능력.
인류가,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능력이 사랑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은사를 주셨으면 우리는 그 은사를 잘 익히고 배워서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죠? 은사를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은사를 사용하지 않고 묻어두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은사가 사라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총 15가지 사랑이 가지고 있는 특징, 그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제가 쭉 정리를 해봤어요. 우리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은사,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의 특징에 뭐가 있는가? 15가지 있는데 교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읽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다.
사랑은 친절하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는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는다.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사랑은 성내지 않는다.
사랑은 원한을 품지 않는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준다.
사랑은 모든 것을 바란다.
모든 것을 바란다.
모든 것을 견딘다. 네, 제가 다 읽었나요? <laughs> 자, 마지막 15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딘다.
모든 것을 견딘다.
그래서 15가지예요. 이게 사랑의 특징입니다. 가장 큰 은사, 사랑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3주에 걸쳐서 이 사랑의 은사, 사랑의 특징에 대해서 배우고자 하는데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사랑을 잘 배워서 여러분의 가정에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5월달 가정의 달, 우리 가정에 사랑을 충만케 주옵소서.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배워야 할 사랑의 특징은 오래 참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오래 참고. 여러분 사랑한다면 오래 참을 줄 아셔야 돼요. 사랑은 빨리빨리가 아닙니다. 조급한 건 사랑이 아니에요. 기다림이 사랑이고 기다림이 성숙함입니다. 우리 잠언 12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사람이 살다 보면 화가 날 수 있습니다. 화가 안 나는 사람은 없어요. 내 기준에 안 맞으니까, 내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어떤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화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어떤 사람은 그 화를 잘 참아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화를 참지 못하고 쏟아냅니다. 여기에서 차이가 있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화를 말로 꺼내 놓을 때 우리는 삶의 큰 낭패를 볼 때가 많습니다. 아마 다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당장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그것을 조금 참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을 내일로 미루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그것을 모레로 미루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조금만 더 참을 때 우리 삶에, 우리 가정에 큰 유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화를 안 내는 건 아니에요. 사람이 화가 안 날 수는 없죠. 그런데 더디 내는 거예요. 더디. 그렇게 하면 화라는 것이 불과 같은 속성이 있죠. 그 이름도 화잖아요. 화. 근데 불처럼 불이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들어요. 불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드는 겁니다. 우리의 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막 폭발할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그게 사그라들게 되어 있어요. 제가 정말 철이 없었을 때 일인데요. 아내랑 차를 타고 가다가 좀 크게 다퉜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싸움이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가장 큰 복 중에 하나가 제가 옛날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특별히 아내와의 다툰 것들은 제가 기억을 잘 못해요. 여하튼 제가 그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내뱉었어요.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희 아내가 인도에서 선교지에서 또 말레이시아에서 뭐 고생한 이야기들을 쭉 뭐 했는데, 저희 아내는 그냥 평범하게 얘기했는데 제가 속에 괜히 왜 오기가 났는지 이런 말을 한 거예요. 당신이 나랑 살면서 무슨 고생을 했다고 그래. 고생한 게 뭐야. 제가 미쳤죠? 여기 계신 여자분들 눈초리가 싹 바뀌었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 다 그런 눈초리신데 제가 철이 없어서 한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내가 두고두고 그 이야기를 해요. 한 100번쯤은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100번은 더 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모릅니다. 조금만 더 참지. 조금만 더 참았으면 이런 흔적을 남기지 않았을 텐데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이런 후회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말을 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조금만 참으면 우리 인생의 어떤 오점이나 실수를 훨씬 더 많이 줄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순간의 감정을 참지 못하고 내뱉은 말들이 우리 부모님들에게, 우리 자식들에게, 또 남편과 아내에게 큰 상처를 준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참는 것, 오래 참는 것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에요. 우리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하고 생각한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다. 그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 대해서 이렇게 오래 참으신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아내에게, 남편에게, 자식에게, 우리 가족에게 오래 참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사랑의 구체적인 특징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사랑은 어떤 거냐? 온유함입니다. 온유함. 사랑은 온유하고. 이 온유하다는 말 NIV 성경에 보면 Love is kind라고 되어 있어요. Love is kind. 이 온유라는 말보다 친절하다는 말이 훨씬 마음에 와닿지요. 사랑은 친절한 거예요. 여러분, 친절하다는 것은 따뜻하고 소박한 작은 사랑을 말합니다. 위대한 사랑, 큰 사랑을 우리가 친절하다고 말하진 않죠. 따뜻하고 소박하고 작은 사소한 것들, 그런 것을 우리는 친절이라고 해요. 일상생활 속에서 행할 수 있는 작은 사랑입니다. 근데 이런 친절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수동적인 것과 능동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동적인 친절이 뭐가 있을까? 이런 수동적인 친절은 뭐냐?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거예요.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랑의 기술 15가지 내용 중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이렇게 뭐뭐 하고 라는 말이 5개가 나와요. 그런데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사랑은 교만하지 않고 뭐뭐 하지 않고는 10개나 됩니다. 하지 않는 게 훨씬 많아요. 2배가 넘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친절이라는 게 뭐냐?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 한 번 안 하는 것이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 100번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는 방법에 보통 우리는 먹을 거 사주고 옷 사주고 입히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하죠. 그런데 자녀들이 사실 제일 바라는 건 뭡니까? 제일 힘들어하는 것, 엄마의 거친 잔소리. 네, 그거를 하지 않는 게 자녀들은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 남편을 사랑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맛있는 밥 해주고, 안마해주고, 옷 사주고 뭐 이런 것도 좋지만 남편이 듣기 싫어하는 짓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이럴 때는 짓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남편 앞에서 시댁에 대한 불평의 말들, 여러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내들이여, 남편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남자들만 아멘 하시네. 여자들이 아멘을 하셔야 되는데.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게 사랑이에요. 마찬가지로 남편은 아내가 싫어하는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 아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집에 있을 때와 밖에 있을 때가 다른 행동을 할 때예요. 제가 집에서는 친절하게 말도 하고 이렇게 대해주는데 희한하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상하게 밖에 나오면 아내에게 무뚝뚝하게 대하고 때로는 핀잔을 주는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런 일을 하는지. 어떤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경상도 기질이라고. 그런데 경상도 분들 기분 나쁘실까 봐 그건 아닌 것 같고 저의 못된 죄된 본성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싫어하는 것, 그것을 하지 않는 것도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 사소한 것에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또 능동적인 친절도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지 않아도 되는 작은 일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정말로 친절한 분이셨어요. 우리는 예수님 하면 위대한 일, 큰 일만 생각합니다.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병든 자를 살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큰 일들을 생각하죠. 물론 그런 큰 일도 하셨지만 예수님은 동시에 작고 사소한 친절도 베푸셨던 분이에요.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제자들은 막아섰죠. 어디를? 오지 마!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그 아이들을 안아주시고 품에 안아주시고 안수하시고 기도하시고 따뜻한 사랑을, 친절을 베푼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세리장이 삭개오의 이름을 예수님이 불러주시고 그에게 예수님의 작은 친절과 사랑의 언어를 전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지요. 그래서 여러분, 꼭 순교를 하고 뭐 큰 일을 하고 어떤 엄청난 위대한 일만 하는 것이 믿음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서 작은 친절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행동이에요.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에게 우리가 뭐 꼭 집을 사드리고 차를 사드리고 큰 것을 드려야만 그게 효도가 아니죠. 사실 부모님들은 더 작은 것, 사소한 것을 바라죠. 그래도 자주 드리는 전화 한 통, 사랑의 문자 메시지, 그리고 이모티콘 하나가 부모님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우리가 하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잘 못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변에 보니까 그렇게 친절한 말과 행동이 풍성한 집이 확실히 화목하고 행복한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가족의 문화를 바꾸시기 바랍니다. 잘 안 되더라도 훈련하고 연습하셔야 돼요. 작고 소박한 사랑의 실천이 충만한 그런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하는데요. 최근에 저희 부부가 어제 결혼한 우리 은정양 부부와 결혼 예비학교를 4주에 걸쳐서 했어요. 근데 너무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저 가정도 참 좋았고 저희 가정도 참 좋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야, 결혼 예비학교라는 게 참 중요하구나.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중요한 전환기 때 이런 배우는 일이 너무나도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혼 전에 결혼 예비학교로 배울 수 있죠. 또 부부관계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부부들, 부부관계 학교를 통해서 배울 수 있어요. 또 이제 아기를 출산하기에 앞둔 그런 부부들, 부모 예비학교, 이런 것을 통해서 귀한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또 우리 어르신들 노년에 일을 준비하는 노년 준비학교도 필요하다. 제가 이런 생각을 깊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새로운 비전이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 부천평안교회 영아부에서부터 노년부에 이르기까지 평생 성경대학 코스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비전을 갖게 됐어요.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결혼 여러분 처음이잖아요. 해본 적이 없잖아요. 부부관계 처음 해보잖아요. 자식도 처음 낳아보잖아요. 아는 게 없어요. 경험도 없어요. 누가 가르쳐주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거예요. 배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전환기에, 중요한 전환기 때 우리는 배워야 돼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셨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게 뭐냐면 사랑의 특징이에요. 예수님은 사랑 자체이세요. 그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사랑이 있으니 내게 그 사랑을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사랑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랑의 은사를 배워야 하는 겁니다. 익히고 훈련하고, 그래서 내 몸에 체질화시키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사랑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있다고 저절로 내 마음에 사랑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애쓰고 힘쓰고 그 은사를 사용하고 개발하고 훈련해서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게 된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모님과의 관계가 어렵습니까? 네? 또 자식과의 관계가 불편하세요? 가만히 있는다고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먼저 사랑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우리 가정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의 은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익히고 훈련하고 배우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내가 힘쓰고 애써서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은사를 쓰고 활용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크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 사랑의 은사를 잘 배워서 활용하고 사용할 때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 부천평안교회 모든 가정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